데히야 전설 임무에서 비경을 들어가는데 여기서 엄청 넓은 신전이 나옵니다. 그런데 저 높은 곳에서 엔피씨가 대사도 치고 직접 올라가는 모습도 보이고 올라오라고 엘베도 내려줍니다.
하지만 사막의 백성은 늘 장치를 찾았어. 바로 너희를 올려줄게.
하지만 나는 하라는 대로 안 하는 사람. 엔피씨처럼 직접 올라갈 수 있을까? 그래서 오늘의 실험.
아니야. 아하!
못 지나간다, 못 지나간다, 못 지나간다.
좋댔네.
야레야레 쇼가나이나.
예라이 짱.
너희는 대체 뭐하는 사람이야?
저 득취 뭐 모자라고 불러.
드래곤은 이제 없어, 아버지.